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입니다. 자, 김경율 비대위원 어, 사퇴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이 기자들과의 질의응답에서 이 김경율의 사퇴에 대해서 어, 들은 거 없다. 나는 그런 요청 받은 적 없다. 아예 단칼에 잘라내면서 어, 김경율과 끝까지 같이 함께 가겠다는 그런 의사를 명확히 표현을 했고요. 반면 김경율은 아, 한동훈과 나는 그냥 어, 눈빛만 마주쳐도 어, 마음이 통하는 사이다. 어, 이런 어떤 말을 해가지고 역시 이 한동훈 위원장과 김경율 비대위원 간의 관계는 우리가 당초에 생각했던 것보다 어, 굉장히 끈끈하구나. 좀 이렇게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좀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게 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김경율, 한동훈과는 남자끼리 통하는 사이다. 요런 말을 할 정도면은 거의 이거는 뭐 친형제처럼, 어? 친형제처럼 친한, 어떻게 보면은 딱 눈빛만 봐도 서로 통하는 그런 사이라는 거지 않겠습니까? 거의 한 패죠, 한 패 이 정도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한동훈 위원장한테 김경율을 사퇴시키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본인이 그랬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요구라고. 그 한동훈 비대위 측에서 김경율의 그 사퇴에 대해서 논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다. 즉 우리 보수 우파가 비상식적인 요구를 하고 있다는 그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응? 그럴만 하네. 어? 지금 보니까. 아니, 남자끼리 통하는 사이라는데 어? 본인 입장에서 김경율이 얼마나 어? 어떻게 보면은 소중하겠어요. 자, 이 인연이 이천십팔 년부터 끈끈하게 이어져 왔는데, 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언제부터 시작됐냐? 삼성 수사. 이 삼성 죽이기를 어떻게 보면은 김경율이랑 한동훈이 같이 했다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김경율이 그 이른바 삼성의 그 분식회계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에 최초로 고발을 했죠. 그리고 밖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선동을 많이 했죠. 어, 삼성이 어, 범죄를 저질렀다. 이재용 구속하라. 어? 그런 어떤 세미나들 열면서 막 밖에서 스피커 역할을 하고 고발장도 제출하고, 그 고발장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당시에 중앙지검 삼 차장이었던 한동훈이 어, 삼성 수사를 무자비하게 시작을 하죠. 그래서 결국 이재용 회장을 구속을 시키는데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재용 회장이 이번에 징역 오 년 구형당했죠. 또 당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다다음 주에 이제 선고가 내려지게 되는데, 아, 정말 이재용 회장은 무슨 뭐 감옥의 집입니까? 언제까지 감옥 가야 돼? 어? 이게 결국에는 다 김경율이랑 한동훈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자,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오늘 국회 출근길에서 김경율 비대위원의 사퇴가 출구 전략이 될 수 있다는 말이 있다. 이런 기자들의 질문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바 없다. 어, 단칼에 잘라냈습니다. 뭘 들은 바 없어. <laughs> 대통령실은 뭐 대놓고 얘기는 하지 않겠죠. 당신이 어? 뭐 사, 사퇴 시켜라 이러면 뭐 네 알겠습니다 할 리가 없으니까 대놓고 얘기를 안 하겠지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김경율 사퇴를 원하는 거는. 응? 근데 자기가 그냥 직접적으로 그런 얘기를 들은 바 없다고 응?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자, 그러면서 어, 당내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문재인 정권과 각을 세우며 형성된 이 김경율과의 동지의식이 관계의 밑바탕, 밑바탕에 깔려 있다고 지금 풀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이거 이병준 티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김경율과 한동훈은 완전 동지의 동지. 삼성 수사 때부터 어, 어떻게 보면 서로가 굉장히 서로에게 일지를 많이 한 동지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김경율과는 완전 동지의식이 있는 거야, 한동훈은. 근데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과는 그런 의식이 없는 걸로 보여요, 지금. 어, 행동하는 거 봐서는. 그냥 말 그대로 비즈니스 파트너, 어, 비즈니스 파트너로 지금, 파트너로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한동훈 위원장이 김경율을 고위직으로 추천을 했대요. 예. 고위직으로. 뭐 정부 고위직이라는 게 뭐 어디 뭐 공공기관 장 아니면 뭐 장관일 수도 있겠죠. 하여튼간에 실제로 윤석열 정부의 어, 김경율을 추천을 할 정도로 굉장히 이 김경율을 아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김경율은 지난 지난해 십이월 비대위원 임명 직후에 동아일보와 통화에서 수락 이유를 묻는 질문에 남자들끼리 통화했다. 남자들끼리 통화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는 뭐 긴 말 주고받을 필요 없어. 그냥 어, 딱 하면 척하면 척이지. 어, 딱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어? 자, 그러면서 어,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실제로 김경율의 서울 마포을 출마 결정을 직접 알렸죠. 자, 근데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사천 문제뿐만 아니라 그날 저녁에 김경율이 디올백 그 이 논란을 얘기하면서 김건희 여사를 마리 앙뚜아네트에 이제 비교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윤 대통령이 어, 격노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당, 대통령실과 당내 친윤 그룹에서는 김경율의 사퇴로 어, 갈등을 봉합하기를 원하는 기류예요. 김경율만 사퇴시키면은 어, 진짜 우리가 잘 봉합해서 해보자. 사실은 근데 이것도 윤석열 정부 그 대통령실이 굉장히 지금 양보를 해준 게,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한동훈 위원장이 비대위원이 되고 나서 저지른 수많은 잘못들 셀 수가 없어요. 셀 수도 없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건 뭐냐, 김경율을 비호한 게 아니에요. 그건 이 순위고 일 순위는 뭐냐, 대통령실이 나한테 사퇴 요구를 했다. 사퇴 요구를 했다. 폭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사퇴 요구 한 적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럼 뭐겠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거짓, 거짓 폭로를 했다는 거예요. 응? 그것도 언론에다가 일렀다는 겁니다. 자기가 사퇴 요구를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지금 그 폭로를 활용해서 이준석의 갈비신당과 조국이 뭐라 했냐? 이거 탄핵사유다. 탄핵사유다. 당무 개입은 탄핵사유다. 윤석열 자신이 벌인 일을 직시해야 된다. 바로 갈비신당이 이 한동훈 위원장의 폭로를 어, 바로 활용해가지고 탄핵 선동 공작에 들어갔고요. 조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당무 개입 확인되면 탄핵 소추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좌파들이 탄핵 기획을 하는데 어? 떡밥을 누가 줬어? 한동훈이 준 거예요. 이거는. 어? 이거 김경율이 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김경율이 잘못한 거는 음? 이 김건희 사건을 이슈화 시켜가지고 어? 대통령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정부를 완전 위기에 코너에 몰리게 한 거. 그거는 김경율의 잘못이지만 사퇴 요구를 받았다고 언론에 질러가지고 음? 이른바 좌파들로 하여금 탄핵 사유라고 떠들 수 있게끔 명분을 만들어준 거는 김경율이 아니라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이거는 한동훈 위원장 본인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김경율은 비대위 인선 발표 직후 통화에서 어, 한동훈 위원장과 짧게 통화하고 수락했다. 남자들끼리 통화했다. 왜 이겨야 하는지와 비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눴다. 그러니까 이심전심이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건데, 좌파에서 한동안 그 이심송심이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의 마음이 곧 소용길의 마음이요. 소용길의 마음이 곧 이재명의 마음이다. 그래서 이심송심이었는데, 요거 보수 쪽은 보니까 지금 여기 미꾸라지 두 명이 들어와가지고 어? 완전히 무슨 한, 한심 김심이야. 한심 김심. 어? 한동훈의 마음이 곧 김경율의 마음이고 김경율의 생각이 곧 한동훈의 생각이다. 어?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지금 김경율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자, 그리고 실제로 김경율은 항상 그 한동훈 위원장이 공세에 휘말릴 때마다 적극적으로 방어를 했고요. 한동훈 위원장 법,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 때는 여당 측의 증인으로 출석해서 민주당 의원들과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독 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다. 이렇게 좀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자, 한 법조인 관계자는 두 사람은 정치적 관점이나 문제 해결 방식에서 유대감을 어, 지니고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이건 이제 그 동아일보에서 지금 이 보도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김경율이 김건희 리스크를 거론한 것이 한동훈 위원장과 사전에 교감을 하고 어, 이 얘기를 하는 걸로 한 걸로 지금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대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윤 대통령은 김경율과 한동훈이 사실상 한 몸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이거는 저희 신의 한수가 일관되게 얘기를 해왔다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저희 신의 한수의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김경율이 지 혼자 떠들고 다니면서 그걸 한동훈 위원장이 제대로 제어를 못한다, 이게 아니고 김경율이나 한동훈이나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사전에 교감을 안 했겠습니까? 당연히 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김경율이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이 이른바 어떻게 보면 입, 그 어떻게 보면 배드캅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다. 그렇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황만 봐도 여러 가지 지금까지 저희가 설명해 드렸던 정황만 봐도 그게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죠. 그래서 친윤이나 영남 의원을 중심으로 이제는 당도 김경율 사퇴로 양보를 해야 된다. 왜냐? 지금 대통령이라고 대통령실이 계속해서 손을 먼저 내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쯤 되면 한동훈 위원장은 하나라도 양보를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야 지금. 안, 안 한다. 안, 안 하겠다. 지금 이런 입장이지 않겠습니까? 자, 티케이, 아니 티케이뿐만 아니라 피케이 중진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갈등을 봉합하려면 당에서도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느냐. 당연한 얘기죠. 다만 당 지도부는 여전히 김경율이 사퇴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어, 태도를 좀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한 지도부 관계자는 사천 논란은 한 위원장을 공격하기 위한 억지다. 와, 이 지도부 관계자, 여기 누구겠어요? 자, 지도부 관계자가 사천 논란은 한동훈, 우리 한동훈 위원장을 공격하기 위한 억지다. 이거는 윤석열의 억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비대위원이겠죠, 비대위원. 저는 이거 솔직히 장서정 씨가 약간 의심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비대위원 명단을 봤을 때 김경율이 이 얘기를 뭐 본인이 대놓고 했을 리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도부 관계자 이렇게 안 나왔겠죠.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이었으면 한동훈 위원장이라고 얘기를 했을 테고, 그러면 우리가 의심을 할 만한 게 김예지 비대위원 같은 경우는 이런 어떤 정치 고학적인 얘기는 잘 안 한단 말이죠. 그리고 박은식 씨도 제가 볼 때 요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세게 들이받는 어, 발언을 할 것 같진 않고, 그리고 뭐 구자룡 변호사는 절대 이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죠. 그 사람은 보수니까. 그렇게 되면 몇 명 안 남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장서정 씨가 뭔가 그 예전에 대선 시즌 때도 이재명 간담회에 참석했다가 저한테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거 제가 단독으로 전해드렸는데 장서정 씨가 약간 의심돼. 하여튼간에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 이 이제 비대위 안에서도 어? 야, 왜 우리 한동훈 위원장을 억지로 엮어가지고 공격을 하냐? 완전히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들이받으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보통 얘기가 아니죠. 이렇게 되면 완전 전쟁이야, 전쟁. 어? 대통령실이랑 이 비대위가 한판 뜨겠다는 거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걸 가만 놔둬서야 되겠어요? 어? 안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어? 공격을 하고 있는데 저희 보고 한동훈을 그만 까라. 어? 그러면은 대통령 포기하라는 얘기입니까? 어? 지금 정권이 어? 지금 이 한동훈의 폭로로 인해서, 그것도 허위 폭로죠. 허위 폭로로 인해서 어? 지금 좌파들이 탄핵 공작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이걸 까지 마라? 어? 그거는 윤석열 정권 버리라는 얘기로 들려요, 저는. 어. 아니, 저희는 윤석열 정권 지키는, 지키는 길로 가는 겁니다. 왜? 그게 대한민국의 국익에 부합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간에 한동훈은 지금 한동훈 위원장은 끝까지 지금 김경률이랑 같이 가겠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는 한동훈 위원장이랑도 같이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이제 어, 아스팔트에서 광화문 집회가 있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아웃, 한동훈, 김경율 아웃. 예. 아, 이제는 자유우파에 어떻게 보면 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피하고 싶으면은 본인이 김경율을 버리면 돼. 근데 제가 볼 때 이, 이 한동훈 위원장은 이거예요, 지금. 야, 김경율이 내 오른팔인데, 어? 니네가 뭔데 내 오른팔을 자르라 말라 해. 어? 난 내 오른팔 지킬 거야. 이 얘기지 않겠습니까? 먼저 선전포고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도 절대 물러설 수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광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삼정, 어, 신의 한수가 자랑하는 어, 홍잠, 홍삼정 상품인데요. 자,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간편하게, 간편하게 건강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자, 신의 한수가 자랑하는 홍삼정 헬스데이는 어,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골밀도를 강화시켜 골다공증 뼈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간기능 보호, 노화 방지, 피로회복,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자, 요 박스 안에 어, 이 홍삼정 어, 작은 박스가 이 다, 이제 여섯 개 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박스를 여시면은 홍삼정이 이렇게 어, 여섯 팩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기력 보강이 필요하신 분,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층, 그리고 늦은 밤까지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어, 권해드리고 있다는 그런 상품입니다. 자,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이 개월물 구매하시면은 총 사 개월물 어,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이육이 사사오오, 공일공 칠이육이 사사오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다음 방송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